답이 없는데 이거? 이제 안 되잖아! <laughs> 어? 안 죽네? 에이! 컷!
실례합니다.
어허. 어허허. 이 자식. 아, 뭐 해야 되지? 그냥 이겨? 그냥 이겨? 가자. 전력으로 간다. 방금 다 랜덤이죠? Fuck you. 레이 뭐 상향된지 나 모르는데. 큰일 났다. 어허이! 어허! 장난을 쳐준다라. 고맙지. 저는 고맙죠. 예. 오이씨. 아! 나 손 풀려도 안 돼. <laughs> 손 풀리면 이기는 척 하지 마. <laughs> 귀엽네. 오! 와, 이거 확정이야, 이제? 와, 미쳤네. 대박. 와, 저게 확정이 됐어? 야, 레이 상향 받았다는 게 좀 세게 받았네. 와, 야, 이거 레이는 진짜 좋아졌구나. 답이 없는데, 이거? 야, 저런 하단을 중단이랑 저런 걸로 주면 어떡해? 미쳤네? 야, 미안하다. 아까 뭐 안 된다는 말 취소할게. 레이 씨발 개사기 됐구나, 이거. <clears throat> 근데 레오기 약점이 있어요. <laughs> 레오기 약점이 명확해서 지기 빡세지. 라고 할 뻔. 살려주면 안 되니? <laughs> 야, 저거 진짜 좀 심한 거 아니냐?
컷! 다음. 그러니까 오늘 황금단 비율이 좀 비중이 높다 너무.
레이 로아이가 생긴 건 아니고. 너 안 키고 했음. 아, 편집하려고? 아, 그거 막 하고 있길래 아, 마침 잘 됐다 싶어가지고 채팅 치면서 채팅 러시하면서 했는데, 그러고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아이 자야지 하고 딱 이제 누웠는데 잠이 안 와 해서 킨 거임 방송. 아, 다음에 방송 키고 할까? 그거 괜찮겠는데? 미션 걸리면 방송 켜가지고. 미션 걸렸다고? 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한 세 판째부터 진심으로 안 했음. 그냥 사기성만 보여주고 꺼야지 생각해가지고 <laughs> 진심으로 안 했음. 이번만입니다 이러고 나왔는데. 아니 15연승 그래서 채웠음 못 채웠음? 그거만 확실하게 하세요 진짜. 채웠음 못 채웠음? 나 그 방송 그 중간에 보다 말았는데.
죄송합니다.